자, 요것도 지금 다섯 글자 됐으니까 오언절구죠. 그 다음에 또 시험 문제 하나. 오언절구에서는 반드시 이 번 끄트머리, 사 번 끄트머리가 압운을 둔다. 압운. 압운이라 말은 리듬이라는 거야, 리듬. 그렇게 성구 끄트머리, 결구 끄트머리는 같은 리듬으로 간다. 이거는 우리 가요 노래도 똑같습니다. 우리 가요 노래도 애국가도 그렇고 모든 가요 노래가 끝구절은 항상 평성으로 같은 리듬으로 끝나요. 쌤 좋아하는 내 나이가 어때서 일 절 한번 불러보십시오.
나이가 어때서
서, 서 가지고 그죠? 사랑하기 딱 좋은 이지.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똑같잖아요. 위에, 위에 리듬하고 밑에 똑같죠? 우리 애국가 불러봐도 똑같습니다. 항상 끝에는 같은 리듬으로 가죠. 이해됩니까? 그게 압운입니다. 압운. 그걸 이제 평성으로 이제 압운을 하거든요. 중국에 사성이 있죠. 그죠? 사성. 평상그 입이 있잖아요. 평성하면은 뭐요? 평평한 소리겠죠. 평평한 소리. 그 방금 했듯이 딱 좋은 나이 지 하고 평평한 소리 딱 끝나잖아요. 그걸 평성이라고 그러고, 상성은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소리. 상성. 그 다음에 평상, 그 다음 거성. 거성은 잠깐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소리. 입성. 입성 그냥 뚝 떨어지는 소리. 자, 요거 세 개는 보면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변동이 있는 이런 소리를 우리는 측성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모르겠어요? 평성이겠죠? 한시도 그렇고 우리 가요도 그렇고 압운에는 항상 뭐를 한다? 평성으로 운자를 둔다. 이 말이에요. 우리 애국가 일 절 어떻게 돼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사 우리나라만 세. 똑같죠? 그런 걸 뭐란다? 압운이라는데, 압운. 됐습니까? 요거는, 요거는 보니까 첫째 구에도 있다, 그죠? 레자가 똑같은 리듬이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원래 원칙은 이 번, 사 번 끄트머리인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제 압운을 적으시오 하면은 뭐요? 레자하고 지자하고 세 개를 적어야 되죠. 같은 리듬이니까. 원칙만 아시면 됩니다. 이 번하고 사 번 끄트머리. 칠언절구는 또 달라요. 칠언절구는 일, 이, 사로 가는데, 자, 압운에 대해서 아시겠죠? 운이 뭔지, 압운이 뭔지, 운치가 있다 할 때 운, 리듬. 됐습니까? 그럼 한시는 또 반드시 또 평기식이냐 측기식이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일급 시험이 잘 나옵니다. 한시의 평기식과 측기식. 어떤 거를 평기식이라고 그러고 어떤 거를 측기식이라고 하느냐? 아까 말 그대로 평기식은 평평한 소리라 그죠? 측기식은 높낮이가 있는 소리.
외우세요. 첫 구절에 두 번째 구의 발음이 평성이면은 평기식, 측성이면은 측기식. 그거까지 알면 돼요. 이 글자가 평성이냐 측성 이런 건 안 묻습니다. 기준만 알면 돼요. 첫 구의 두 번째 글자가 평성이면은 평기식, 평성으로 이렇기 때문에 평기식. 측성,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변화되는 소리, 측성으로 두 번째 글자가 측성이면은 측기식. 그 두 개는 알아셔야 됩니다. 요거는 일 급 단골 시험 문제입니다. 그럼 장단음 시험 문제가 꼭 나오죠. 이거 평상 거기 가지고 또 장단음 시험에도 꼭 나옵니다. 평상 그 입 있으면은 평성과 입성은 무조건 단음이고, 그 다음에 상성, 거성은 무조건 장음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글자를 보고 랑, 운, 하죠. 랑자가 이게 평성이 상성이 모르잖아요. 그거는 뒤에 정리해 놓은 가지고 이건 뒤에 설명하고.